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원주 매화장군입니다.
어, 선생님, 옛날에 첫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 기억나시나요?
네. 네. <laughs>
<laughs> 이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영상인데 지금 현재 조회수가 사십만 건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그에 관한 좀 주제를 비슷하게 한번 준비해봤거든요.
네네.
그 전에 이제 김건희 여사 이렇게 신점 봐주셨을 때 좀 자세한 걸 설명해 주셨지만 최근에 좀 이슈된 것들이 있어요.
네네.
김건희 여사가 진짜 주가 조작을 했을까? 혹은 주가 조작으로 구속이 될까?
음, 그분은 쉽게 구속된다는 소리는 안 나와요. 뒤에 배후 세력이 그걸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한 거지 딴 건 별로 없어요. 아줌마이는 자기가 뒤에서 뭔 일을 벌여도 앞에서 이렇게 우악 이렇게 벌여도 뒤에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방어막, 방어막 사람들이 이렇게 서양에서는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체스판, 체스판에 있는 장기 말처럼 자기는 여기 중간에 지킴이로 돼 있고 밖에 사람들을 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.
음, 음.
내가 뭔가 뭐를 돈을 만두 가져왔어요.
어,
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이거 덤탱이 씌워서 떨어져, 저리 가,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쉽게 구속된다는 소리는 안 나와요.
어. 그럼 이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좀 사람들이 이 진짜 구속될까 안 될까 이걸 많이 여쭤본다고 했었잖아요.
네.
이 사람의 좀 미래를 봤을 때는 좀 이런 관재 이런 건 아예 없네요.
관재건에 있는데 소리만 우악지각, 우악, 우악자갈?
음.
우악자갈 나기만 하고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하고 쉽게 구속은 안 돼요.
혹시 좀 앞으로 또 이분 좀 느껴지시는 게 좀 있으실까요?
앞으로에는 뭔진 모르겠는데 의료? 의료기관 쪽? 그런 쪽에서 살짝 기부하는 것처럼 하면서 약간 빼돌리는 거 있잖아요, 돈.
네.
뭔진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많이 뺄 것 같아요, 돈. 이 사람은 돈에 원주고 한진 사람이에요, 이분은.
어. 네.
그래서 다른 쪽에서도 다 관여해요. 어떻게 보면은 여기 지원하는 거에서도 자기가 이 정도 먹었고, 그리고 여기서도 이 정도 먹고, 욕심도 많아요. 자기 가진 건 되게 많은데 되게 많이 갖고 싶어 해요.
음.
자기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알잖아요, 자기들도. 그래가지고 미래를 대비해서인지 뭘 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머리 싸매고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, 지금은.
좀 어떤 생각들을 좀 많이 하고 있을까요?
자기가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좋은 이미지를 쌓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, 자기 외적 요소들을 자기의 진짜 얼굴을 가리려고 여러 가지로 많이 머리 싸매는 것 같아요.
음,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을 봤을 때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영향도가 있을까요?
네, 많아요.
어.
어떻게 보면은 한 나라의 국가의 주인이 얼굴이 누가 되는지 따라서 기강 잡고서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, 잘못하면은 기운이 안 좋은 사람이 됐으면은 국가의 기운도 더불어서 안 좋아지기가 마련이에요.
음.
그래서 계묘년에는 소리도 많고 탈도 많이 나는데 국가의 주인도 국력도 되게 많이 쇠약해지고 기운도 되게 많이 꺾이는 거예요. 이 사람의 기운은 그냥 한때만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기운이어서 올해도 모르겠는데 사건도 많고 탈도 많대요. 소리도 많고.
그럼 이분에 대한 좀 영향도가 있다.
네, 있어요. 있다고 봐요, 저는.
어.
어떻게 보면 한 나라의 국가의 주인의 안주인이잖아요. 안주인도 어떻게 보면 같이 얼굴을 디밀고서 이렇게 서 있는 거잖아요. 가장도 그렇잖아요. 가족들도. 아빠가 있으면 엄마도 있고. 이렇게 두 분이 잡고 있는 건데 국가의 주인도 이렇게 두 명이 됐는데 이분들 기운도 있죠.
선생님께서 전에 국군 영상도 찍어주셨지만 좀 이십삼 년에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?
네. 소리도 많고 탈도 많고 청소년층으로도 되게 많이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. 아이들이 이런 일을 한다고? 이런 일도 되게 많을 거고, 살인사건, 살인미수? 그런 것도 많을 거고, 의료 쪽에서도 약간 바이러스 쪽 문제, 그리고 의료기관 쪽에서 뭔가 사건, 사고 이런 게 많이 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식량, 식량 부족? 그런 것도 보이는데 식량난, 식량난 이런 문제 쪽에서도 많고, 소리도 많고 탈도 많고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식주 이거 세 가지 중에서 다 조금 조금 모자라요.
음, 음,
다 올해가 다 힘들어요.
음.
사람들이 전체적으로.
뭐 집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좀 많이 피해 보신 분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.
그쵸? 네, 더 앞으로는 더 힘들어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